제2절 확률과 확률 분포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확률에 대한 수학의 한 분야로서 주된 대상은 확률 변수, 확률 프로세스, 사건이라는 게 있습니다. 확률은 다음과 같이 정의할 수 있습니다. 경험 혹은 실험의 결과로 특정한 사건이나 결과가 발생할 가능성, 이렇게 확률을 정의해 볼 수 있습니다. 확률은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합니다. 표본 공간 S에서의 임의의 사건 E에 대해서 E가 발생할 확률을 PE라고 나타낼 때 확률 PE는 0과 1 사이에 그 값이 존재해야 합니다. 그리고 표본 공간 S에 대한 확률은 1의 값을 가져야 하고 서로 배반인 사건인 E1, E2 등의 확률 값은 다음과 같은 식을 만족해야 합니다. 즉, 모든 사건들의 합사건의 확률은 개별 사건들의 확률 값의 합과 동일하다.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시키는 것이 바로 확률에 대한 수리적인 정의의 출발입니다. 다음과 같은 용어 세 가지를 정의해 보겠습니다. 표본공간, 사건, 근원 사건은 각각 무엇을 말할까요? 표본공간이란 통계적 실험에서 모든 가능한 결과의 집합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사건이라는 것은 관심이 있는 실험 결과의 집합을 나타냅니다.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이라고 정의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근원 사건이란 한 개의 원소로 된 사건을 말합니다. 사건의 연산에서 이 네 가지는 굉장히 중요한 출발입니다. 합사건은 A라는 사건과 B라는 사건의 합사건을 나타내고 곱사건이란 A라는 사건과 B 사건의 교집합을 나타냅니다. 여사건이라는 것은 A라는 사건의 여집합에 해당합니다. 배반사건이라는 것은 A라는 사건과 B라는 사건의 교집합이 공집합이 될 때 이를 배반사건이라고 명명합니다. 조건부 확률은 다음과 같이 정의할 수 있습니다. 사건 B가 있습니다. 사건 B의 확률은 0보다 크다고 할 때 사건 B가 발생한 상태에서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을 조건부 확률이라고 정의할 때 다음과 같은 수학식을 정의해 볼 수 있습니다. 즉, 확률 B가 0보다 크다고 할 때 확률 B가 발생한 상태에서 확률 A가 발생할 사건은 확률 B를 분모로 할 때 사건 A와 B의 교집합의 확률을 분자로 하는 식으로 정의가 될 수 있습니다. 확률의 주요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사건이라는 것은 A라는 사건과 B라는 사건의 교집합의 확률에 대한 정의가 되겠습니다. 이 정의는 A라는 사건의 확률과 B라는 사건의 확률의 합에서 A라는 사건과 B라는 사건의 교집합의 확률을 빼준 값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곱셈의 법칙이 존재하는데 조건부 B를 대상으로 할 때 A라는 사건의 확률은 B 조건부에 대한 A 사건의 확률과 B 사건에 대한 확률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식은 또한 A를 조건으로 가지는 B 사건의 확률에 A 사건의 확률을 곱한 식과 동일한 결과를 보여주게 됩니다. 이를 곱셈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여사건은 A라는 사건의 여집합의 확률에 해당하고 이는 1에서 A 사건의 확률을 빼준 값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독립사건이라는 것은 A라는 사건과 B라는 사건의 교집합의 확률이고 이 확률 값이 A 사건의 확률과 B 사건의 확률의 곱으로 표현할 때 A 사건과 B 사건은 독립인 사건이다라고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조건부 확률에 대한 설명을 다음 예제를 통해서 한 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학교에서 졸업하는 학생 900명을 대상으로 남녀 취업 상태를 조사한 결과 다음과 같은 자료를 얻었다고 해보겠습니다. 각각 남녀 학생별로 취업자와 비취업, 미취업자에 대한 데이터 분포가 다음 표와 같이 나타나 있습니다. 이 학교에서 한 학생을 추출했을 때 사건 A는 뽑은 학생이 여학생일 경우라고 정의하고 사건 B를 취업을 했을 경우라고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이때 뽑힌 학생이 취업을 했다는 조건 하에서 학생이 여학생인 확률은 다음과 같은 조건부 확률로 표현을 해볼 수 있습니다.
사건 B를 조건부로 가질 때 사건 A의 확률은 분모를 사건 B의 확률로 가지고 분자는 사건 A와 사건 B의 교집합의 확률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 값은 다음 수식처럼 최종 결과값은 30분의 7로 계산이 되었습니다. 이를 달리 풀어보면 취업자 600명 중에 여학생의 취업인 140명의 비율값이 될 것입니다. 이번 페이지에서는 베이즈 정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즈 정리란 조건부 확률을 이용해 사전 확률과 사후 확률의 관계를 추정하는 정리로서 어떤 사건이 발생할 확률을 객관적인 정보를 확보하였을 때 정규화하는 데 활용합니다. 주요 개념으로는 사전 확률과 사후 확률이 있습니다. 사전 확률이라는 것은 A라는 사건의 발생 확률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사후 확률은 B라는 사건이 주어졌을 때 A의 발생 확률, 즉 B 사건 조건부 A 사건의 확률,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개념을 바탕으로 베이즈 정리를 해보면 B1, B2, B3, B4, B5가 표본 공간 S에서 정의된 상호 배반 사건이고 BI 사건들의 합집합이 표본 공간 S와 동일할 때 전확률 정의에 의해서 아래와 같은 조건부 확률식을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즉, 사건 A 조건부 사건 BI의 확률은 사건 A 확률을 분모로 가지고 BI 사건과 A 사건의 교집합의 확률을 분자로 가지는 식으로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베이즈의 정리에 대한 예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제를 통해서 베이즈 정리에 대해서 조금 더 쉽게 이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대학의 학생의 30%는 1학년, 25%는 2학년, 25%는 3학년, 나머지 20%는 4학년 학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학년에 50%, 2학년에 30%, 3학년에 10%, 4학년에 2%가 기초통계학 수강생이라고 합니다. 이 학교의 학생 중 한 명을 단순 랜덤 추출하였을 때 그 학생이 기초통계학 수강생일 확률은 무엇인가 라는 것을 전확률 공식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건 A를 정의해 보겠습니다. 사건 A를 기초통계학 수강생일 사건으로 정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B1은 1학년, B2는 2학년, B3은 3학년, B4는 4학년 이렇게 사건을 구성을 해 보았습니다. 이때 기초통계학 수강생일 사건 A의 확률은 각 BK 조건부 A 확률에 BK의 확률값을 곱한 것들의 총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의하고 풀어나가는 것이 전확률 공식에 대한 정의가 되겠습니다. 베이즈 정리에 대한 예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지역의 환자의 비율이 0.001로 알려져 있습니다. 결핵에 걸려 있는지를 알아보는 검사에서 결핵에 걸렸을 때 양성 반응이 나타날 확률은 0.9이고 그렇지 않을 때 양성 반응이 나타날 확률은 0.011이라고 합니다. 이때 양성 반응이 나타났을 때 결핵에 걸렸을 확률은 무엇인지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베이즈 정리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건 A를 양성 반응인 사건이라고 정의하고 B는 결핵 환자인 사건으로 정의를 해 보겠습니다. 이때 우리가 풀어야 되는 문제는 양성 반응이 나타났을 때 결핵에 걸렸을 확률이므로 사건 A를 조건부로 가질 때 사건 B의 확률이 어떻게 되느냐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래 나와 있는 식과 같이 조건부 사건 A를 가질 때 사건 B의 확률은 0.796으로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확률 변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률 변수란 표본 공간 내의 각 사건들의 실수값을 대응시키는 함수를 의미합니다. 다른 수학적 변수와는 달리 하나의 고정된 값을 가지지 않고 사건의 발생에 따라 각각 다른 확률값을 가지게 됩니다. 확률론 및 통계학의 가장 중요한 기초적인 개념이 확률 변수입니다. 이 확률 변수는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연속형 확률 변수이고 두 번째 유형은 이산형 확률 변수입니다. 연속형 확률 변수란 확률 변수 x가 구간 또는 구간들의 모임인 숫자 값을 갖고 확률 분포 함수로 확률 밀도 함수를 가진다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산형 확률 변수란 확률 변수 x가 값이 지정된 유한 범위 또는 셀 수 있는 목록 중 하나의 값을 가지고 확률 분포 함수로 확률 질량 함수를 가지는 것을 이산형 확률 변수라고 합니다. 이 연속형 확률 변수와 이산형 확률 변수를 정의하기 전에 먼저 확률 변수의 예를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동전 던지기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전을 하나 던져서 나오는 앞면을 관측하는 사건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표본 공간에서는 동전의 앞면이 나오는 것과 동전의 뒷면이 나오는 그런 사건으로 구성되는 표본 공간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동전의 앞면을 H, 동전의 뒷면을 T라고 나타냈을 때 동전의 앞면이 나오지 않을 확률, 즉 뒷면이 나올 확률은 두 사건 중에 한 사건, 즉 앞면이 나올 사건과 뒷면이 나올 사건 두 사건 분의 1의 값을 가지기 때문에 즉 동전의 앞면이 나오지 않을 확률은 2분의 1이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동전의 앞면이 나올 사건은 나머지 동전의 앞면이 나온 사건에 대한 확률 값으로 표현할 수 있고 이 값 역시 2분의 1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를 확률 공간에 나타내 보면 오른쪽에 있는 그림과 같이 표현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전을 두 개 던져서 나오는 앞면을 관측했을 때의 사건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경우에 표본 공간은 오른쪽 그림과 같이 네 가지의 사건으로 구성이 됩니다. 동전을 두 개를 던지기 때문에 앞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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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면, 뒷면, 앞면, 뒷면, 뒷면 이와 같은 네 개의 쌍으로 구성된 네 개의 사건이 존재하게 됩니다. 각각 확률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전의 앞면이 0번 나올 확률, 즉 표본 공간에서 보면 앞면이 T, 뒷면이 T인 사건이 나올 확률은 4분의 1에 해당합니다. 즉 4개의 사건 중에 한 번 일어나게 됩니다. 동전의 앞면이 한 번 나올 확률은 첫 번째 사건이 앞면, 두 번째 사건이 뒷면, 첫 번째 사건이 뒷면, 두 번째 사건이 앞면, 이렇게 두 가지가 존재하기 때문에 확률값은 4분의 2, 즉 2분의 1의 확률이 동전의 앞면이 한 번 나올 확률에 해당하는 값이 될 것입니다.
동전의 앞면이 두 번 나올 확률은 두 번 다 앞면이 나오는 HH 사건이 해당할 것이고, 이는 전체 4번의 사건 중에서 한 번 발생하기 때문에 확률 값으로는 4분의 1이 주어집니다. 이를 실수 공간에 나타내게 되면 앞면이 두 번 나오는 사건은 x가 2가 될 것이고요. 앞면이 한 번 나오는 사건은 x가 1의 값을 가지고 앞면이 한 번도 나오지 않는, 즉 뒷면이 두 번 다 나온 사건은 0의 값을 가지는 이러한 확률 공간이 만들어지고, 이때 우리가 확률 변수 x를 동전 두 개를 던져서 나타나는 앞면을 관측한 변수 값이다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확률 변수 중에서 첫 번째로 알아볼 것은 확률 질량 함수입니다. 확률 질량 함수란 이산형 확률 변수를 x라고 할 때 x가 취하는 특정 값의 상대적 발생 가능성을 나타내는 함수를 이야기합니다. 이 함수에 대해서 다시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이 함수는 이산 확률 변수에서 특정 값에 대한 확률을 나타내는 함수로서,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한 번 굴릴 때 값을 나타내는 확률 변수가 x라고 할 때 이 확률 변수에 대응되는 확률 질량 함수는 6분의 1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의되는 것이 이산 확률 변수에 대한 정의인 확률 질량 함수가 되겠습니다. 확률 질량 함수의 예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전을 한번 던졌을 때 모든 결과의 표본 공간을 S라고 하고 S에 의해 정의되는 확률 변수를 X라고 가정하면 X는 앞면이 나오면 1이고 뒷면이 나오면 0이라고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코인, 즉 동전의 각 면이 나올 확률은 같으므로 확률 질량 함수는 아래와 같이 정의할 수 있습니다. 즉 확률 X는 앞면이 나오면 1, 뒷면이 나오면 0이라고 정의했기 때문에 확률 변수 x가 가질 수 있는 값의 원자값은 0과 1입니다. 그 0과 1의 값을 가질 때 확률 질량 함수 fx는 2분의 1의 값을 가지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 0의 값을 가지도록 정의한 것이 확률 질량 함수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연속형 확률 변수에 대한 정의인 확률 밀도 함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률 밀도 함수란 연속형 확률 변수를 x라고 정의할 때 x가 취하는 특정 값의 상대적 발생 가능성을 나타내는 함수입니다. 이 함수에 대한 개념 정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률 변수 x가 구간이 CD에서 정의된 연속형 확률 변수이며 이 구간 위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다음의 성질을 만족할 때 fx를 확률 변수 x의 확률 밀도 함수다라고 정의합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은 무엇이냐 하면 첫 번째는 함수 fx가 0보다 크다는 것과 두 번째 정의는 구간 CD에서 이 함수에 대한 적분값이 1이라는 것, 그리고 세 번째 조건은 AB 구간을 정의를 할 때 이 AB 구간은 구간 CD 안에 부분집합에 해당하는 구간이라고 정의가 됩니다. 이 A와 B에 속할 확률 변수 X의 확률은 함수 fx에 대한 구간 AB에서의 적분값으로 정의할 때 이를 확률 밀도 함수라고 정의합니다. 따라서 이 확률 밀도 함수 중에 대표적인 정규분포 밀도 함수로 조금 더 쉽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규분포 밀도 함수라는 것은 함수 형태가 한 점을 중심으로 좌우 대칭이어야 하고 종 모양이며 그 대칭점이 평균을 나타내는 것을 정규분포 밀도 함수라고 정의합니다. 평균과 표준 편차에 따라 모양이 결정되고 이때의 분포를 정규분포 평균 뮤 분산 시그마 제곱이다 라고 표기를 합니다. 확률 분포의 표준화라는 것은 다음과 같이 정의할 수 있습니다. 확률 변수 x가 평균이 뮤이고 분산이 시그마 제곱인 값을 갖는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할 때 확률 변수 x에 대해서 표준화시킨 변수인 z를 구할 수 있습니다. z는 분산에 대한 값분의 x 빼기 뮤, 즉 확률 변수 x에서 평균 뮤를 뺀 값을 분자로 가지는 변환을 취한 것을 확률 분포의 표준화라고 하고, 이 변환에 따라서 새로운 확률 변수 z는 표준 정규 분포를 갖는 확률 변수다라고 정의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표준 정규 분포표를 이용하여 보다 쉽게 확률을 계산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번 장에서는 누적 분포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적 분포 함수란 각 실수 a마다 확률 변수 x가 a 이하의 값을 취할 확률을 나타내는 함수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즉, 누적 분포 함수를 large f라 하면 large fa의 값은 실수값 a 이하에서 확률 변수 x가 취할 수 있는 확률 값으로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확률 변수 x의 누적 분포 함수를 large fa라 하면 어떤 실수 a, b가 마이너스 무한대와 무한대 사이의 구간이라고 할 때 다음과 같은 식으로 정의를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즉, 확률 변수 x가 취할 수 있는 구간값으로서 a와 b가 있을 때 확률 변수 x가 a, b 사이에 있을 확률 값은 누적 분포 함수 fb 빼기 fa 값으로 정의가 됩니다. 이 누적 분포 함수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성질은 large fb입니다. large fb는 b의 증가함수이다 라고 그 성질을 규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fb에서 b가 무한대로 수렴해 갈 때 f 무한대의 값은 1의 값을 가지고 fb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수렴해 갈 때 large f의 마이너스 무한대 값은 0의 값을 가집니다. 이렇게 정의되는 성질을 가지는 것이 누적 분포 함수의 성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누적 분포 함수는 다음과 같이 활용이 됩니다. 주어진 확률 변수의 정규 분포 여부를 검정할 때 사용이 됩니다. 검정하는 방법으로는 주어진 확률 변수의 누적 분포 함수와 정규 분포의 누적 분포 함수의 일치성을 확인하면서 검정을 하게 됩니다. 확률 밀도 함수와 누적 분포 함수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적 분포 함수는 확률 밀도 함수를 적분한 값, 즉 면적에 해당합니다. 예를 들어서 확률 변수 x가 10보다 같거나 작은 범위에 포함될 확률을 구한다고 할 때 아래 왼쪽 그림은 확률 밀도 함수의 plot이 되고 10 이하의 값을 빨간 박스로 표현을 해 보았습니다. 이 색칠한 범위 내의 실선의 면적이 확률 밀도 함수의 값이 되고 누적 분포 함수의 plot은 누적 막대 그래프를 그려서 10 이하의 값, 즉 large F10의 값이라는 것은 10의 구간에 해당하는 막대의 높이 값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중심 극한 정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한 확률 분포를 가진 확률 변수 n의 평균 값들의 분포는 n이 충분히 크다면 정규 분포에 가까워진다라는 정리를 중심 극한 정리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중심 극한 정리의 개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균이 뮤이고 분산이 시그마 제곱인 임의의 모집단으로부터 정의되는 표본을 x1, x2, xn이라 할 때 표본 공간 x바는 다음과 같이 정의됩니다. 즉 표본 평균이기 때문에 표본의 개수분의 표본의 각각의 값의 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타나진 표본 평균은 표본의 크기가 커짐에 따라 평균이 뮤이고 분산이 n분의 시그마 제곱인 정규 분포에 근사하게 됩니다. 따라서 확률 변수 g의 분포는 근사적으로 표본 정규 분포를 따르게 됩니다. 이와 같이 정의되는 것이 중심 극한 정리입니다. 이를 다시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4개의 분포의 그림이 나타나 있습니다. 4개의 그림 중에서 왼쪽 상단에 있는 그림이 모집단의 분포를 그린 형태입니다. 이 모집단은 봉우리가 2개 있는 형태의 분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모집단에서 첫 번째 그림 1은 5개의 표본을 랜덤하게 10,000번 반복한 표본 평균의 히스토그램을 그린 것입니다. 즉, 왼쪽 상단에 있는 모집단의 분포에서, 즉 봉우리가 2개 있는 형태의 분포에서 5개씩의 표본을 랜덤하게 추출합니다. 즉 임의로 5개를 뽑은 다음에 이 5개의 표본 평균을 구해서 계산을 하고 또 다시 5개의 표본을 임의로 추출해서 평균을 구하고 이 작업을 10,000번 반복해서 이 10,000번 반복한 값들의 히스토그램을 그린 그래프가 그림 1입니다.
그리고 그림 2는 모집단의 분포에서 30개의 표본을 랜덤하게 추출해서 표본 평균을 구하고 또다시 30개의 표본을 랜덤 추출해서 표본 평균을 구하고 이 작업을 10,000번 반복해서 그려놓은 그림이 표본 평균의 히스토그램입니다. 그림 3은 1000개의 표본을 모집단의 분포에서 랜덤하게 추출해서 표본 평균을 구하고 다시 또 1000개의 표본을 랜덤 추출해서 표본 평균을 구하는 이 과정을 10,000번 반복한 다음에 히스토그램을 그린 것이 바로 그림 3번에 해당합니다. 그림 1, 2, 3을 비교해보면 알겠지만 표본의 수가 많아질수록 점점 정규 분포에 근사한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평균 뮤를 중심으로 해서 왼쪽과 오른쪽이 균형을 맞춰주고 있고 종 모양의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 정규 분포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시뮬레이션 하기 위해서 만든 모집단의 분포는 봉우리가 두 개인 형태의 분포였습니다. 하지만 n을 충분히 크게 가져갔을 때 표본 평균은 정규 분포에 근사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정리할 수 있는 것이 중심 극한 정리에 대한 내용입니다.